곡선이 길고 뚜렷해야 에너지와 활력이 넘치고 건강하며 그 반대로 생명선이 짧고 선이 희미하다면 남의 말에 쉽게 휘둘리기 쉬운 타입이며 선이 길고 뚜렷할수록 집중력이 우수하고 사고가 확실한 사람이라고 해요. 그리고 두뇌선이 모양이 곡선이 있고 기울어져 있다면 창의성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하네요. 감정선의 길이가 길고 둥근 곡선으로 되어 있다면 본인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자유로운 스타일이라고 해요. 그런 사람들은 기본적인 매너가 좋고 배려심이 좋으며 교양을 갖춘 사람이라고 하네요. 태양선은 약지에서부터 굵게 아래쪽으로 끊어지지 않고 곧게 뻗어 있어야 좋으며 이 태양선이 잘 자리하고 있으면 성격이 밝고 능력이 좋으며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진다고 하네요. 2에서 3가닥 정도 뻗어 선명하게 자리하고 있다면 적은 재물이 꾸준히 들어오는 운이 따르는 손금이라고 해요. 그리고 선 주위로 잔선이 많이 나타나 있다면 나를 방해하는 걸림돌이 많아 그 과정들이 쉽지 않다라고 해석할 수 있답니다.